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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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오늘 날이 따시네요.
패딩을 안 입으셨어요.
차에 놔두고 왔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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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 길에 이게 떴거든요?
아, 부끄러워.
비하인드 없어요? 잘 지워졌어요?
네, 크레파스요.
어쩌다가 이마에.
원래 진 사람만 하는 거였는데 막 마법사들 얼굴.
네.
윤서야, 바람 빼는 거.
한 명 얼굴 비어있으면 너도 해야지 이러면서.
도공이 원래 그래요.
이게 떴거든요, 오늘?
네?
이게 오늘 떴어요.
아, 저랑 소연이랑 이호근님이랑 팀이었는데 그쪽 반대편이 져가지고 처음에 막 딱밤 맞고 막 때리게 하다가 그 다음에 저희 팀이 져가지고 낙서하고 막 그렇게 했어요. 세빈 언니 이마에 있는 바보 제가 적었어요.
그 명령 내리면 그대로 말하는 거였어요.
그 아바타 역할이었어요?
네, 그 앞에는 그걸 하는 걸 모르고.
상대가 누구였는데요?
언니, 소희 언니, 정원 언니, 윤정 언니, 그리고 마지막에 감독님. 아,
와, 진땀 빼셨겠는데?
네. 아니, 되게 장난스럽게 해야겠다는 생각이었는데 질문 자체가 너무 진지한 질문.
네. 네.
아니, 처음에 꺼낸 얘기가 진지한 얘기여가지고 감독님이 너무 진심으로 대답해 주셔서 좀 감동 먹었어요.
네. 네.
근데 들어오는 건 장난스러운 거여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네. 헐, 충격 잘했어요?
아, 모르겠어요. 이렇게 말하는데 여기 빨리 해, 빨리 해 라고 하는데 아, 진짜 멀티가 안 돼가지고.
그래, 재밌었겠다.
아, 솔직히 <laughs> 기빨려가지고 마지막엔 거의 녹초였어요.
네. 챙겨볼게요. <laughs> 우리 윤서 선수는 러닝을 하시던데?
네, 저 러닝 좋아해요.
원래도?
좀 이상해요.
네.
런닝이 취미야, 운동선수는.
저 학교 다닐 때도 맨날 한강 가서 막 10km? 막 5km 이상씩은 뛰었던 것 같아요. 나가서.
재미없어.
재밌어. 나 나중에는 하프, 아니 완전 마라톤까지 힘든데 하프 마라톤까지 나가보고 싶어.
네. 어,
나중에 비시즌 때 나가면 한번 혼자서 브이로그라도.
찍으시는 어, 정말? 너무 좋죠.
이거 넣을게. 피 맞다.
진짜. 어머.
피 맞다. 언니 다 잘하겠다.
근데 사람 많이 오면 덥겠다. 더울 것 같아요. 매진이래? 매진이래? 미진이야?
오늘 떠가지고 혹시 비하인드가 있나?
그냥 원래 패자들만 하는 거였는데 이제 승자들도 다 같이 그냥 잡혀가지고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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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승자셨어요?
네, 저 게임 잘해가지고 다 이겼는데.
네. 근데 잡혀서 한 거예요?
네, 예능이라고 다 잡혔어요.
잠깐만.
저희 성공했어요, 15개.
예.
15개 나오셨어요?
Oh yeah.
네.
다음 경기 때 20개 해볼게요. 우리 좀 잘하는 것 같은데? 좀 잘하는데?
진짜 20개.
20개 해볼까? 3분 동안 20개 할 수 있겠어?
아, 20.
할 수 있어. 충분하다 했어, 너가.
충분.
나 맞추려고 그랬지. 맞죠? 방금 저한테 맞추려고 이렇게 빵 맞죠?
아, 네. 편집.
자, 정말 수비.
나예림 선수의 서브로 출발합니다.
힘차게
네.
서브 주시기 바랍니다. 주셔서 박수 마시고 훈련하시면 되겠네요. 김찬성 중앙체육관 단체 사진 촬영 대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언니가 없잖아, 그치?
언니 사랑해요. 나이스.
블로킹만 하려고 하는데 서브가 없어졌어.
잡돌이 당하고 있어.
이단님도 망했다. 이단님도 망했다.
네.
야.
광주에서 첫 승인데 어떠신지.
광주에서 첫 승이에요?
네.
두 번밖에 안 했어.
<laughs> 오늘 살 떨리는 <laughs> 경기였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승점 3점을 딸 수 있는 경기를 할 수 있게 돼서 좀 스케줄 자체가 좀 타이트했거든요. 수토 경기여가지고 조금 몸들이 많이 무겁다, 좀 힘들다라고 생각은 하긴 했는데 그걸 잘 이겨내고 좀 잘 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고맙고 또 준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니, 2세트 끝내기 블로킹 하셔가지고 그것 때문에 왔거든요.
약간 주워먹기. 메이 지분 50%. <laughs> 메이가 좀 도와줘가지고 제 오른손에 좀 걸리는 뭐 그래도 내 거니까. 오늘 세빈이 블로킹. 세빈이 서브포인트 냈잖아.
블로킹을 하려고만 하면
아니야. 세빈아, 다음에 10개, 몇 개 할 거야, 다음 경기 때? 100개! <laughs> 다음 경기 일단은 또 두 경기 연속 경기했기 때문에 조금 좀 휴식을 취할 것 같고, 네, 준비 잘 해가지고 체력적인 부분 안 떨어지게, 밖에서나 안에서나 우리 어린 친구들 지윤이나 세빈이나 <laughs> 잘 끌고 갈 수 있게 준비 잘 하겠습니다.
이겼지만 뭔가 마냥 좋아하면 안 될 것 같고 약간 서로 이제 부족한 부분을 더 연습해야 될 것 같습니다.
됐어요. 저 팡팡 됐어요.
저 됐어요. 팡팡 됐어요. 아, 누가 찍었어. 이거 올려주세요. 저 됐어요. 팡팡 됐어요.
저도 맨날 소희 선수의 팡팡을 기다렸거든요.
그래서 질문이 많으시더라고요. <laughs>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뭔가 컨디션 차이인 것 같은데 저희가 한 번 지면은 또 다음 경기는 또 약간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연패할 것 같은 느낌은 안 났네요. 오늘 타나 차예요. 왜냐면 이제 다들 뭔가 급해 보이고 뭐 표정도 뭔가 안 좋았었는데 이제 메이가 계속 소리 지르면서 코트 분위기를 끌어올려가지고 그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이제 멀리 광주까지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제 홈팬들보다 뭔가 응원 소리가 더 커서 열정이 좀 더 끌어올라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드리고 오늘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팬들 여러분 덕분입니다.
Yeah, it was a bit tough for us because we start a little bit slow, and I think the crowd is really put pressure on us also. But after all, we catch our rhythm and we help each other to do thing by thing, one by one, and this is how I feel today. Thank you for saying that because it means a lot to me too. 언니 잘했어요. 사랑해. It's what I can do. I have my part to cheer up the team because I know, we've been struggling to play away game, and that has been something in my mind that we have to fix, when we play away game. So the crowd of the host, they will be also louder. But we have to be louder when we make the point. We have to cheer up, we have to scheme, we have to bring everything that we have. So thank you so much for saying that. It's really my pleasure to cheer up my team. Okay.
Yeah.
So thanks so much for supporting us, the people who come to the game and also people who watching online. It's really important for us to see your love and support. So I wish to see you next game in home game. I hope our team is full again. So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